야, 어디로 가요? 저기요. 아유, 야, 이거 뭐냐? <laughs>
한평생이 지난 후.
마인크래프트 꿀잼 짤방이 왔어요. 우리의 격리된 세계의 작별 인사. 아, 헤어지는 건가요? 뭐야? 아, 여기 장례식이구나. 아, 친구야, 수고했어. 잘가. <laughs> 알렉스야, 잘가. 다음에는 누구야? 엔더맨이구나. 엔더맨아, 고생했다. <laughs> 푹 쉬어. 아, 엔더 드래곤. 잘가. 최종 보스, 넌 훌륭했어. <laughs> 자, 다음은 누구죠? 아, 못 봤는데 위더였나? <laughs> 자, 크리퍼 잘가. 아, 너무 슬프다. 어? 자기 자신까지? 나는 말이 없다. 오? 여러분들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 뭐죠? 잠깐만, 여기에 지금 태어났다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자, 다시 돌아갈 수가. 뭐야? 어? 와우, 배 꼭대기 위에 왔어요. 지렸다. 근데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친구에게 위더 싸움을 위해 물약을 사러 갔고, 친구야, 위더랑 한판 붙을 거니까 그 황금 사과 좀 많이 가져와라. 오케이. 자, 위더 어디 있죠? 여기 있나? 뭐야? 어? 뭐야? <laughs> 야, 저기 숨어있잖아. <laughs> 걸렸다, 걸렸다. <laughs> 어! <laughs> 세 명이서 숨어있네요. 귀여워. <laughs> 음악이랑 맞췄다고 하는데 들어보죠. 오, 간다. 수중터널. 오, 다 부시면서 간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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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오, higher. 높이, 높이. 한 번 더. 높이, 높이. 와우, 오, 오, 야, 옷까지 입고 간다. 오, 와! <laughs> 다시 한번 높이. 아이고, 한 번 더 높이. 우와, 와, <laughs> 지렸다. 크리퍼로 까꿍. 오, 까꿍, 까꿍, <laughs> 까꿍. 놀리고 있어요. 까꿍. 오, 자극하지 마, 자극하지 마, 흥분하지 마. 까꿍. <laughs> 반대편으로 가도 까꿍. 오, 오, 위험해, 위험해. 한 대 쳐볼까? 간다. 까꿍. 오, 다시, 다시, 다시. 까꿍. Yes. 돼지는 뇌가 크다. 돼지야, 들어와라잉. 뇌가 크다는 게 똑똑하다는 걸까요? 야, 설마? 어? 돼지가 이걸 어떻게 통과해? 피그야, 일로 와라. 꿀꿀아, 가자, 가자, 가자. 오, 온다, 온다, 온다. 빠지나요? 뭐야?
와우, 야, 돼지가 영리해. 쓰다듬어 줘야겠어. 블렌더에서 만든 RTX 네더 포털. 네더, 우와, 야, 진짜 한 10년 뒤 마크에는 이런 식으로 그래픽 상향되지 않을까? 물 한 통이 먼 길을 간다. 물을 한번 부었는데 난리가 났대요. 자, 물 한 줄기에 기적 가나요? 한강에 기적 갑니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 퍼지면서, 야, 설마, 어딨어, 어딨어. 야, 저쪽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야, 이거 진짜 온 세상을 다 덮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물 한 통의 기적 간다. 왼쪽에 보시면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자, 과연 그의 마지막 도착지는 어디일지요? 내려가고 있어요. 야, 지금, 헉, 뭐야? 30분 뒤에 이 정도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와, <laughs> 야, 진짜 많이 갔다. 멋있다. 좋았어, 좋았어. 무슨 모양인데? 가능한 가장 빠른 방법으로 셜커를 물리치는 방법. 친구야, 내가 셜커 때릴 테니까 뒤에서 잘 보고 있어라. 간다. 활로 간다. 으아차! <laughs> 친구가 죽었어요. <laughs> 나는 고문을 즐긴다. 뭐야, 지금 creeper한테 묶어놨어. 고양이 묶어놓은 거죠? 아, 너무하잖아. <laughs> 아, creeper 불쌍해. 아무리 도망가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터지고 싶은데 터질 수도 없고. 아, 도망가고 있지만 안 돼. <laughs> 자, 과연 creeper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뭐야, 헉, 멈췄어? 죽는 걸 선택한 건 아니지? 뭐야? 나의 새로운 애완동물 가스트를 만나십시오. 와, 이거 건축으로 했다고요? 지옥에서 용암 진짜 멋있고, 이거 뭐야, 유리야? 와, 새디스트로서 게임의 모든 폭도들을 고문하는 독특한 방법. 야, 스켈레톤아, 네가 나를 10번 죽인 거 기억하지? 자, 요거 가져라. 자, 과연 선물 줘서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뭐죠? <laughs> 아, 지금 불에 타고 있는데 물에 빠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바지에 인챈트 때문에. <laughs> 야, 이거 너무 불쌍하잖아. 아, 영원히 바다 위를 떠돌아다녀야 해요. 안 돼. 불이 붙어서 데미지가 조금씩 들어가거든요. 안 돼! <laughs> 너무 잔인하게 죽였어. 주민의 저주. 오오오, 주민아, 주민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laughs> 야, 잠깐만. 저번에 그거보다 더 진화를, 아, 진화했어요. 야, 주민아, 이거 뭐냐? 잠깐만. 으아. <laughs> 항아리. 야, 어디로 가요? 저기요. 아유, <laughs> 야, 이거 뭐냐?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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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와라, 주민 토네이도. 오, 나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야, 옆에 붙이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와, 토네이도처럼 쓸어버렸습니다. 잠자던 주민 무엇? 와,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도 할 수 있다는 거. 왼쪽으로 갔다가, 와, 오른쪽으로 갔다가. <laughs> 야, 저기 한번 들어가면은 산산조각 날 것 같은데요? 무섭다. 설마 이 나무까지 쓸어버리자고. 야야, 간다, 간다, 간다. 아, 와, <laughs> 밑에서 보면 대박이에요. <laughs> 지렸다, 지렸어. 안 돼. <laughs> 와, 신기하다. 이거 죽이면은, 으아. 마크 현실적인 전화. 마크에서 전화기를 만들 수가 있대요. 아, 저걸로. 오오오. 야야야야. 아, 이게 되는구나. 전화기 같긴 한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아, 한 번 더. 야, 방패를 색깔을 바꿔버렸어요. 액자 걸듯이 걸어 놓으면은 휴대폰 같죠? 오, 대박이네. 호수로 산맥을 만들었습니다. 야, 이게 마크라고요? 말이 안 되는데? 진짜 그냥 사진 아니야? 와, 진짜 시원시원하다. 가마솥 논리가 엉망입니다. 가마솥이 왜? 간다. 오케이. 자, 원래 이제 물에 떨어지면 낙데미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불 붙인 다음에 하면 오케이. 자, 불 꺼지고 다음에는 누구냐? 뭐야? 엔더맨? 야, 너 왜 데미지 안 들어가? 뭐야? <laughs> 나는 마인크래프트를 더 균형있게 만들기 위해 댕댕아 가자! 쓸어버려! 와, 파괴해서 쓸어버리면서 오, 늑대가 됐어요. 어딨어 어딨어. 무슨 일이고. 잠깐만요. 당황. 야, 스피드 무지 빨라. 이거 뭐야. <laughs> 나이스. 야, 다시 착해졌어. <laughs> 이 마인크래프트 레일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레일이 없어지려고 하면은, 아, 지금 보시면 다른 데도 다 레일이 생긴 거 보이셨죠? 와, 달려 간다. 그러면은 이제 달릴 때마다 또 레일이 또 생기겠지? 와우, 물 위를 달리고 있어요. 멋있다. 와우. 오, 사방팔방 어마무시하네. Creeper 복수. Creeper야, 너네는 상대가 안 된다니까. 방패로 다 막아주겠어. 안돼, 안돼, 안돼. 아헤이. 자, 근데 떨어졌어요 방금.
<laughs> 채굴하는 동안 최대 도달거리에 있으면 더 빨리 채굴? 저도 이거 몰랐는데 한번 봅시다. 자, 맨 앞에 바로 앞에 붙어가지고 캐면은 몇 초 걸릴지. 자, 시간 가고 있고 netherite 곡괭이로 캐고 있어요. 10초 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이거 알면은 진짜 고인물이라고 합니다. 야, 뒤에 화려하다. 자, 이번에는 최대 거리에서 간다. 시작! 오, 야, 왜 이렇게 빨라? 확실히 체감되시죠? 아까 몇 초 걸렸죠? 그러면은 시간초 비교하면은 아까 12초 걸렸는데 5초나 빨라요. 설마 이것도 빨라지는 거야? 같이 비교. 오, 오른쪽이 훨씬 더 빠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벌써 7초 만에 끝났고 이거는 12초 가나요? 와, 여러분도 한번 써먹어 보세요. 아마 나를 위해 마크에서 일어나는 가장 무서운 일. 양아, 내가 오늘 맛있는 물고기 하나 잡아줄게. 기다려. 오늘 조금 운이 안 좋은 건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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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뭐야? 아하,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잠깐만. 어? <laughs> Creeper 떴어요. 야야, 진정해 진정해. 내가 여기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게. 너도 가만히 있어라. 그래서 친구들이 나를 괴롭히는 동안 speedrun을 하고 있었는데 처음으로 엔더 포탈을 탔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좀 이상하게 가지 않았나요? 다 만든 다음에 들어가는 건데 안에서 <laughs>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게 이상하다는 건가? 마린이라 잘 모르는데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캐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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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엔더 드래곤이랑 붙는, 뭐야 이거? 겉날개 있는 거 아니야? 어? 바로 왔다고? <laughs> 엔더 드래곤 안 잡았는데. 당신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좀비를 죽이는 가장 쉬운 방법. 오늘 좀비 죽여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죽여볼까? 요거를 써야겠구만. 뭐야, 발사해가지고 지금 따라가는 거 보세요. 자, 빨간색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야, 빨간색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밑에 있네. 자, 다시 올라오고 있죠? 물 타고 와가지고, 아, 이 화살이구나. 또 또 또 또 또 또 해가지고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오, 다 불 켜진 다음에 <laughs> 용암이 죽였네. 이게 제일 쉬운 거라고?